익히기 문제입니다. 그림과 같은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쌓기나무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어, 활동 일 번에서 밑도안을 이용해서 그렸었죠. 그럼 밑도안의 번호를 일, 이, 삼, 사라고 한번 적어보고 일 번 위치에 들어가는 개수를 한번 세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두 개가 들어가죠. 자, 그 다음에 이 번 위치에 있는 한 개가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사 번 위치에 먼저 세어볼게요. 사 번 위치에는 예, 두 개가 들어가고 삼 번 위치에는 요게 쌓였는데 뒤에 없으면 쌓을 수가 없죠. 그쵸? 그러니까 이 밑에 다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안 보이지만 하나, 둘, 세 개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걸 전부를 더하면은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은 오, 삼 더해서 여덟 개가 되겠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이것도 번호를 밑도안에 일, 이, 삼, 사 번으로 이렇게 적어 볼게요. 그럼 일 번 위치에는 그렇죠, 한 개. 이 번 위치에도 마찬가지로 한 개네요. 삼 번 위치에는 보이죠? 예, 총 세 개가 들어갑니다. 사 번 위치에는 이게 하나인데 얘가 그냥 올 수 있고 없고 바로 밑에 받쳐줘야 되니까 하나가 숨어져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 번에는 두 개가 들어가죠. 더하면 두 개, 다섯 개, 더하면 총 일곱 개의 쌓기나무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